재단법인 달서인재육성장학재단은 십사일 달서구청 사 층 회의실에서 초중고 우수교사 삼 명에게 달서으뜸 스승상을 시상하고 이천이십 년 대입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둔 진학 장학생 십일 명에게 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. 으뜸 스승에게는 상패와 시상금 이백만 원이 전달됐으며, 진학 장학생에게는 타장학금 수혜금액을 제외하고 일 인 최대 이백삼십만 원을 지급하여 총 이천백여만 원을 지급했습니다. 달서으뜸 스승상은 남다른 열정으로 미래 인재 육성과 우리 지역 교육 발전에 기여한 교사를 발굴 시상함으로써 올바른 스승상을 정립하고 교사의 사기 진작과 스승을 존경하는 사회 풍토를 조성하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. 특히 금년 달서으뜸 스승상 시상금 중 일부를 학생 장학금으로 사용해 달라며 재단에 후원해 제자사랑의 따뜻한 귀감이 되었습니다. 이번에 선발된 진학 장학생 십일 명은 달서구 지역 주민의 자녀로서 이천이십 년 대학 입학생 중 성적이 우수하고 타의 귀감이 되는 학생을 선발했습니다. 한편 달서인재육성장학재단에서는 이천구 년부터 달서구청 출연금과 지역주민의 후원금으로 조성된 기금의 이자 수익금으로 현재까지 총 이십육 명의 으뜸 스승상을 시상하였고, 진학장학생, 희망장학생, 성적우수장학생, 특기장학생으로 육백삼십오 명의 학생들에게 팔억 팔천여만 원과 교육 경쟁력 강화 사업으로 토요학습 프로그램 지원 사업비 스물다섯 개 학교에 일억 이천오백육십만 원을 지급하는 등 장학사업을 지속 추진하고 있습니다.
스승님들 정말로 내가 볼 때는 이거.